결과 위쪽보다는 옆쪽에서 소리가 더 크게 들렸어요. 정말 낮과 밤에 따라 소리의 전달 방향이 다른 건가?
소리는 공기 분자의 떨림을 통해 가지고 전달되기 때문에 공기의 압력에 따라서 소리의 방향이 달라져요. 그래서 주로 막 태양빛이 이렇게 내리쬐는 낮에는 소리가 대부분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이렇게 올라가는데 바로 하늘이 저기압 쪽이에요.
낮에는 지표면의 열로 인해 기압이 높아진 아래쪽부터 상대적으로 기압이 낮은 위쪽으로 소리가 굴절되어 퍼진다고 해요. 반면 밤에는 지표면은 식어 아래쪽의 공기가 차가워지는데 상대적으로 위쪽의 공기는 덜 차갑기 때문에 소리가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굴절되어 퍼지게 되는 거죠.
아파트에서는 저층에서는 이 도로 소음을 잘 못 느껴요, 원래. 근데 층이 위로 올라가면 갈수록 도로 소음이 막 자동차가 지나가는 소리가 저 고층까지 막 잘 전달이 돼요. 그래서 오히려 도로 옆에서는 고층에 사시는 분들이 이렇게 도로 소음, 교통소음을 많이 이, 듣고 산다고 볼 수가 있죠.
아, 그럼 조상님께서 이 과학 원리를 쉽게 <laughs> 전달하라고 속담을 만드신 거네요?
아니, 그 속담의 뜻이 그런 뜻은 아니잖아요. 말 조심하라는 뜻이지.
아, 그러네요. 과학 원리랑 완전 뜻이 다른데요? 꾸러기 친구들, 이 속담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속담에 대해 알려주실 김지영 교수님.
선생님, 제가요, 낮말은 새가 듣고 밤말은 쥐가 듣는다 라는 속담의 의미와 그리고 또 숨겨진 과학 원리에 대해서 배우고 왔는데요.
네.
왜 하필 그 속담에는 새와 쥐가 나오는 거예요?
그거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응? 선생님도 잘 모르신다고요?
어, 그럼 선생님도 아직 정확히 모르시는 거예요?
아, 뭐 이 속담은 옛날부터 그냥 이렇게 습관적으로 써오는 게 많기 때문에요. 사람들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져서 쓰는 게 많기 때문에 언제 만들었는지, 누가 만들었는지, 왜 만들었는지를 정확히 알 수 있는 것은 대부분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짐작할 수 있는 것은 있죠. 이렇게 비유적으로 한다는 거는 그냥 사람들이 이렇게 어, 말 조심해라, 뭐 다른 사람 없는 데서도 함부로 말하지 마라, 이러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표현 효과를 좀 높이기 위해서 사람들한테 친숙한 소재를 가지고서 비유를 하는 거죠.
속담은 말하고자 하는 의미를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것들에 빗대어 만들어진 게 많아요. 그래서 친숙하고 기억하기 쉽죠.
그런데 속담은 옛날에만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지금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네? 그러면은 조상님들이 옛날에 만들었던 말만 속담이 아니에요?
그럼요. 속담이라고 하는 게 우리 생활에서 삶의 경험이라든가 또 원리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사람들한테 교훈을 주고 뭐 이런 의미를 전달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혹시 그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 이런 속담 알죠?
네.
그거 요새 어떻게 바뀌는지 아세요?
아니요.
식당계 삼 년이면 라면을 끓인다 이렇게 <laughs> 바뀌는 거 하고, 또 이것도 바꾸면 어떻게 돼요?
아, <laughs>
분식집계 삼 년이면 김밥을 만다 이런 것도 가능하죠. 그러면 예원대원 하나 해보실래요?
네.
바늘 도둑이 소도둑 된다. 이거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어, 연필 도둑이,
비싼 거.
어, 연필 도둑이, 샵, 아, 스마트폰 도둑 된다.
스마트폰? 어, 그렇지, 그렇지. 연필 도둑이 스마트폰 도둑 된다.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작은 잘못한 것이 큰 잘못으로 이어지니까 조심해라. 이런 속담을 만들 수 있는 거죠.
아.
전달하려는 의미는 그대로지만 시대에 따라 속담에 쓰이는 표현이 당시의 생활상에 맞게 조금씩 달라지기도 한다는데요. 이런 게 속담의 또 다른 재미라고도 할 수 있대요.
얘들아, 얘들아. 내가 알아왔어. 뭔데, 뭔데? 옛날 사람들은 주로 새가 활동한다고 생각해서 새를 쓴 거고, 또 쥐가 주로 밤에 활동한다고 해서 쥐를 쓴 거래. 그리고 소리 전달에는 낮에는 소리가 위로 퍼지고 또 밤에는 소리가 옆으로 퍼져서 그런 거래. 어때? 이렇게 속담의 의미도 담겨져 있고 그리고 또 과학 원리도 담겨져 있으니까 되게 재밌지? 음, 재밌다. 그럼 우리도 한번 빨리 속담 만들어 볼까?
누구나 쉽게 만들어 볼 수 있는 속담. 간결하면서 생활 속 원리나 현상이 잘 표현된 속담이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은 어떤 속담을 만들어낼까요?
야, 니네들 다 만들었어? 응. 한번 한번 보자 보자.
내가 만든 속담은 유재석도 말실수할 수 있다는 속담이야. 이 속담의 뜻은 아무리 무얼 잘하는 사람이어도 실수를 할 수 있다는 뜻이야.